안녕하세요. 명상톡입니다. 하루 잘 지내고 계시나요? 어제 금강살타 백자진언 망했더라고요. <laughs> 무슨 혀 짧은 외국인이 어설프게 한국말 따라하는 것처럼 완전히 망했던데요. 그래서 음, 제가 그 약간 좀 음률을 다르게 어, 녹화를 한 유튜브에 어느 한 가수가 올려놓은 영상이 있던데 그걸 귀에 이렇게 이어폰 듣고 따라하고 있었어요. 근데 말이 너무 느린 거지. 어, 곡이 너무 느려. 그리고 외국인이다 보니까 혀가 잘 안 돌아가. 음이 다르다 보니까 암기가 되어 있는 백자진언도 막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제 백자진언은 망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굳이 그걸 따라했던 이유가 제가 그전에는 고정환 박사님께서 올려놓은 백, 금강살타 백자진언을 따라 했었어요. 근데 그게 문제가 숨을 제대로 못 쉬겠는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숨이 가슴이 남아있는 거지. 숨을 다 뱉고 <clears throat> 들, 나, 편안하게 들숨날숨 돼야 되는데 편안하게 들숨날숨이 안 되어서 결국은 속에 계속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쌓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졸리고 피곤해지는 거예요. 피곤해지려고 백자진언을 하는 게 아닌데, 근데 그 여성 가수가 그 암송한 음, 백자진언은 느리긴 하지만 숨쉬기는 편해서 따라했는데, 아, 그까진 또 어째서 편안한 건 좋은데 또 졸린 거지. 너무 느려서 아, 좀 그렇고. 그래서 오늘 그냥 제 식으로 편안하게 귀 안 거슬리게 좀 녹화를 해서 좀 편집을 해서 아, 백자진언 할 때 그냥 틀어놓으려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실제적으로 제 혼자서 백자진언을 이렇게 암송하고 있더라도 방송은 좀 듣기 불편하지 않게끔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제가 어제 백자진언 혼자서 그냥 막, 막 심취해서 막 하는데, 아무튼 열어보니, 녹화된 걸 열어보니까 헐, 왜 바보가, 바보 멍충이가 앉아가지고 저러고 있냐 싶더라고요. 저는 뭐 따로 연습하고 그런 것도 없고 항상 즉흥적으로 말 그대로 그냥 생으로 보여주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좋은 오후 되시고 저녁에 봐요. 열 시. 그리고 역시 일 부, 이 부, 삼 부 이렇게 나눠서 할게요. 음, 네. 바이바이.